네, 안녕하세요. MLOps란 무엇이고 어떤 내용을 준비하면 될까에 대해서 여러 가지, 여러 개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지금 다뤘던 내용들 중에 핵심 개념들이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여러 그 내용들에 대해서 찾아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어요. 어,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고-, 온라인 문서 사이트가 Docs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나하나 단계별로 실제 따라 해보면서 어, 개념들을 익혀볼 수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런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것들이 어, 페이스북에 가보면 광화문 에이아이라고 하는 그, 그 그룹이 있는데요. 거기도 아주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한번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아무쪼록 어, 여-, 여섯 개 에피소드를 통해서 다뤄봤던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엠엘 생활이 좀 더 즐겁게 어, 되도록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